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평가원 나형 십육 번 보겠습니다. 자, y equal 루트 삼 엑스라는 곡선이 있고 x축의 점 P를 잡아서 P, 어, 그 다음에 곡선 위에 있는 점 Q를 잡는데 어떻게 되냐면 피엔, 큐엔은 x축의 수직이고 O, 큐엔하고 큐엔, 피엔 플러스 일이 직각이 되도록, 그죠? 자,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 점을 잡을 수 있을 거고, 또 x축과 수직이 되도록 해서 큐엔 플러스 일을 잡을 수 있을 거고, O고 큐엔 플러스 일을 이렇게 수직이 되도록 하는, 이게 직각이 되도록 하는 선을 그어가지고 다시 x축과 만난 점은 피엔 플러스 일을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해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렇게 피엔과 큐엔을 잡는다 그랬습니다. P의 n 플러스, P의 첫 번째 점이 일, 영에서부터 시작했을 때, 여기 일, 영 있을 텐데 어쨌든 일, 영에서부터 P를 잡아가지고 시작했을 텐데 그렇게 쭉 해나가면은 그때 O, 피엔 플러스 일, 큐엔 이 삼각형의 넓이를 에이엔이라고 하고 그걸 구하는 과정이라 그랬습니다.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피엔의 좌표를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피엔의 좌표를 에이엔, 영이라 그랬으니까 아, 이 점의 좌표값을 x좌표를 a의 n으로 놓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점의 x좌표는 뭐가 되죠? a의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이 점의 x좌표는 a의 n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이 값이 얼마가 됐든지 간에 어쨌든 an, an 플러스 일 이런 이름으로 놓겠다 그랬습니다. 그죠? 자, 오 피엔 플러스 일, 오 피엔 플러스 일이라는 길이는 오에서부터 피엔까지 길이에다가 피엔에서부터 피엔 플러스 일까지 길이를 더한 것과 당연히 같죠. 그렇죠? 그러므로 a의 n 플러스 일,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x좌표가 a의 n 플러스 일이니까 a의 n 플러스 일이라는 값은 당연히 에이엔이라는 값에다가 이 길이를 더한 것과 같다 라고 쓴 거죠. 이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여기까지는. 그죠? 자, 또한 삼각형 오피엔큐엔, 오피엔큐엔 이 삼각형과 그 다음에 큐엔, 피엔, 피엔 플러스 일, 큐엔, 피엔, 피엔 플러스 일 이 삼각형의 닮음이라 그랬습니다. 다 잘 가르쳐 줬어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라 그랬습니다. 이건 다 가르쳐 주지 않더라도 사실은 이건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직각삼각형에서 사실은 이렇게 알고 있겠죠. 여러분들이 직각인 삼각형에서 여기 직각인 꼭지점에서 빗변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은 이쪽 삼각형과 이쪽 삼각형과 전체 삼각형이 닮음이에요. 왜냐하면 자, 이 각을 점각이라고 놓으면은 그 다음에 이 각을 엑스표각이라고 놓으면은 이 두 개 더하면 구십 도죠. 근데 이게 직각이니까 이거 두 개 더해도 구십 도 돼야 되겠네. 이게 점각이니까 이거 엑스표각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이것과 이걸 더해도 구십 도니까 이건 점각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점각 X표 직각을 갖는 직각삼각형과 점각 X표 직각을 갖는 이 직각삼각형과 점각 X표 이 직각을 갖는 이 직각삼각형은 닮음입니다. 적어도 이러한 성질을 어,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는 게 필요합니다. 수능에서는요. 자, 닮음인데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대응하는 변인 오피엔과 피엔큐엔 그거의 비는 피엔큐엔 대 피엔, 피엔 플러스 일, 이 비례가 같다 그랬습니다. 자, 이건 뭐죠? 에이엔이죠. 피엔큐엔은 뭐겠습니까? 이 길이라는 것은 이 좌표값을 여기다 대입시킨 거예요. 루트 삼 에이엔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렇죠? 이퀄 똑같이 이 값은 루트 삼 에이엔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 대, 자, 이걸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피엔, 피의 n 플러스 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표현되든지 간에 이렇게 표현할 거니까 이거는 이거에다가 이걸 더한 거다 그랬으니까 이걸 지금 표현하고, 자, 그러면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이 같은 거죠. 그렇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내항의 곱하면은 삼 에이엔이 나올 테고 외항의 곱하면은 에이엔 곱하기 구하고자 하는 피엔의 피엔 플러스 일까지의 길이, 양변을 에이엔으로 나눌 수 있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뭐가 됐습니까? 피엔에서부터 n 플러스 일까지 길이라는 것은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값이 삼이 됐네요. 그죠? 뭐가 됐죠? 이렇게 된 거예요. A의 n 플러스 일 equal 에이엔 플러스 삼 이렇게 된 겁니다. 저는 이제 어쨌든 큐엔의 좌표를 이것까지 다 대입시켜서 해서 피엔, 피엔 플러스 일이라는 길이는 피엔, 피엔 플러스 일이라는 길이는 삼이 됐으니까 가 부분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 가 부분에는 아, 삼이 들어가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가는 삼입니다. 이 가에 알맞는 수를 p라고 그랬으니까 p값이 삼이 됐다는 건 이제 알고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 에이엔은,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삼각형의 넓이. 여기서부터까지 길이에다가 이 길이를, 이 길이를 밑변을 하고 이 길이를 높이로 하고 계산하면 되죠. 그쵸? 이 길이를 밑변을 하고 높이로 계산하고. 자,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 이렇게 표현해 놨는데 이분의 일 곱하기 나 곱하기 뭐 이렇게 n에 관한 식이 나왔어요. n에 관한 식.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라는 이야기인데 어떻게 할 수 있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죠? 이걸 구해놨는데 앞에 항의 값에다가 삼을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나오니까 등차 수열이라는 이야기죠. A라는 수열은 등차 수열이 된 겁니다. 공차가 삼인 앞에 거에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은 뭐가 되냐면 이 길이가 항상 삼이라는 이야기예요. 삼만큼 떨어졌다는 이야기. 변하지 않고. 그죠? 앞에 한 값에다가 이 값에다 또 삼을 더하면 그 다음 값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아, 그래서 이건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일반항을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첫째 항이 얼마니까? 일이니까. 자, 일반항 어떻게 되죠? 에이엔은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공차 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삼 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a의 n 플러스 일이란 값은 어떻게 될까요? 이 n번째 값에다 또 삼을 더한 거니까 여기다 그냥 삼 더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삼 엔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왜 이걸 구했죠? 이거 할 거니까. 여기서부터까지를 밑변으로 할 거니까 이걸 높이를 할 거고. 그죠? 자, 그러면은 구하고자 하는 에이엔이라는 것은 넓이는 어떻게 될 건가 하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a의 n 플러스 일입니다. 높이는 어떻게 되죠? 루트 삼 에이엔이 되는 거죠. 이 좌표값이 에이엔인데 그것을 대입시켰을 때 값, 그 값이 높이가 될 거니까. 그죠? 자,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엔이란 건 아까 이렇게 썼으니까 삼 엔 플러스 일이 됐고 곱하기 루트의 삼의 an, 에이엔이란 건 이거잖아요. 얼마죠? 삼 엔 마이너스 이였다 이거죠. 이거 전개하니까 구 엔 마이너스 육이네요. 여기 구 엔 마이너스 육이 딱 맞네요. 그쵸? 이거 이분의 일 맞고. 아, 그렇다면 이제 뭐가 됐죠? 이 값이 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나의 식. 그죠? 에프엔이 삼 엔, 삼 엔 플러스 일이 됐습니다. 삼 엔 플러스 일. 에프엔이라는 것. 에프의 팔을 구하면은 삼, 팔, 이십사, 이십오네요. 그쵸? 더해서 이십팔이 되겠습니다.